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강사입니다. 지난번에 카톡 신기능에 대해서 올렸는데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벌써 조회수가 16만 조회수가 넘었어요. 아무래도 카톡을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데 어디서 배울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좋아해 주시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카톡 사용하는데 꼭 필요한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당연히 아시는 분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강의하니까 그것도 몰라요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카톡 오게 되면 카톡 아이콘에 숫자가 뜨잖아요. 그리고 왼쪽 상단에도 카톡 알림이 뜹니다. 저는 지금 이 카톡을 보고 싶지 않고 아니면 보고 싶지 않은 메시지가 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스마트폰 할 때 이 메시지 숫자 표시가 굉장히 스트레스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저는 이렇게 합니다. 커튼을 내리면요, 알림 표시가 여기에 카톡에 뜨잖아요. 이때 swipe를 해보시면 돼요. 그러면 보세요. 여기와 여기에 카톡 알림이 없어졌죠? 숫자도 없어졌어요. 하지만 이것은 읽지 않은 거기 때문에 카톡을 들어가면 읽지 않은 카톡에는 이렇게 표시가 되지만 메인에 뜨지 않는 거죠. 그래서 꼭 우리가 스마트폰을 카톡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저는 스마트폰 사용할 때 이 숫자가 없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렇게 커튼 내려서 swipe 하시면 여기 숫자가 없어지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